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송이버섯 산행을 나왔는데요. 저번 산행에서는 송이버섯을 보지 못하고 어, 다른 잡버섯들만 보는 산행이었는데요. 어, 송이버섯을 뭐 보던 못 보던 어, 이렇게 나와서 산행을 하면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공기 마시고 등산을 하게 되면 아, 몸도 참 좋아지고요. 아, 가벼워지고 아, 건강에도 아, 아주 좋은 느낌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 이렇게 산을 오르고 있는데요. 어, 날씨가 선선한 게 어, 등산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 송이 나올 때쯤 아, 가물어서 송이가 요즘에는 전국적으로 발생하지 않고 부분적으로 지역별로 해서 발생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아, 송이버섯 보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매년 많이 나오던 자리에 어, 몇 개씩만 발생하기도 하고요. 참 기후변화가 예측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지금 송이버섯 확인하고 어, 찾으면서 자생지를 한번 돌아보고 있는데요. 아, 송이버섯 자생지는 주로 전국에서 발생을 하는데 보통 강원, 어, 경상권에서 많은 양이 발생되고요. 전국적 부분적으로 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송이버섯 자생지 조건은 아, 많이들 알려져 있는데요. 소나무가 수령이 삼십 년 이상 된 소나무가 아, 군락을 형성해서 어, 자생을 하고 있고, 방향은 어, 동서남북 어디서든 자생을 하는데요. 어, 주로 북동, 어, 동쪽 방향에 아침에 해가 떠서 햇볕이 살짝 비추는 곳 칠, 팔 부 능선에서 잘 붙어서 자생을 합니다. 아, 송이버섯 주변에 잡목도 좀 있고요. 바람이 잘 통하고 경사가 좀 있고 흙은 마사토에 아, 주로 자생을 하고요. 어, 부엽토에서도 발생을 합니다. 삼십 년 된 소나무가 있고, 어, 잡목 중에 철쭉이 있는 상태에서, 어, 철쭉 밑에서도 자주 발견을 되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등산로 길에서 또 많이 발견이 되고요. 어, 동물이 지나다니는 길에서도, 어, 많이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온습도가 잘 유지되는 가파른 곳, 어, 위험한 바위산에도, 어, 잘 붙어서 자생을 하는데요.
어, 그리고 또 송이버섯 발생 높이로는 어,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삼백 미터에서 한 천 미터 고지 사이에서 어, 주로 발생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리고 또 계곡, 저수지, 강, 냇가, 아, 바다 등을 끼고 있는 어, 산에서 수분을 유지한 상태에서 어, 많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럼 어, 송이버섯 자생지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어, 송이버섯 찬찬히 어, 수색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송이버섯 찾아서 계속 이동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 참나무 고사목에 지금 영지버섯이 이렇게 어, 어, 때깔 좋게 지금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영지버섯 참 좋은 버섯인데요. 요거 건강에도 좋고, 어, 효능에도 참 좋은데, 아, 요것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산행에서도 어, 소나무 군락지에 솔버섯하고 오이꽃버섯, 어, 애꽃버섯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아, 오이꽃버섯이 상당히 많이 군락을 이루고 있었는데, 아, 오늘도 어, 오이꽃버섯이 어, 상당히 많이 군락을 이루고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참 맛있는 버섯인데요. 아, 이거 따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어, 요거는 좀 패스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버섯 산행하시다가 어, 식용버섯들 어, 먹을 것이 없다 싶으면은 이런 거 채취해서 어, 가져가셔서 찌개로 해서 드셔도 좋고요. 요 라면에다가 넣어서 드셔도 참 좋은 버섯입니다. 아, 여기 소나무 낙엽 위에 아, 돌처럼 지금 보이는 게 아, 두 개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아, 요것은 맛도 좋고 효능도 좋은 굽더더기 버섯입니다. 아, 이거 때 아니게 지금 굽더더기 버섯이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아, 데쳐서 이거 초장 찍어서 먹으면 상당히 맛도 좋고, 어, 묻혀서, 초장에 묻혀서 먹어도 맛이 상당히 좋은데요. 요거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때 아니게 저번에도 나왔는데 지금 굽더더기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굽더더기 버섯은 어, 송이와 능이버섯 등 어, 일반 잡버섯들이 모두 끝났을 때쯤 발생을 하는데요. 어, 이상하게 지금은 굽더더기 버섯이 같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참 기후변화 때문에 그런지 어, 올해는 어, 참 버섯들 채취 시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요 굽더더기 버섯 데쳐서 어, 기름장에서 찍어서 먹기도 하는데요. 어, 맛이 쌉싸름한 게 참 좋고, 어, 아주 끝내줍니다. 이거. 이거 참 귀한 버섯인데요. 어, 요런 굽더더기가 지금 한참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흰 굴뚝버섯이라고도 부르고 있고요. 어, 언뜻 보면은 능이버섯하고도 유사하게 닮아 있는데요.
이 굽더더기 버섯은 소나무 군락지 아래에서 영양분을 받고 자생을 하고요. 어, 능이버섯은 참나무에서 어, 영양분을 받고 자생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버섯입니다. 아, 요 귀한 굽더더기 버섯이 지금 여기저기 한참 올라오고 있어서 어, 한참 지금 어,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숨어있는데 송이처럼 이렇게 어, 볼록하게 숨어있는 굽더더기 버섯 어, 발견했습니다. 아, 아주 요거는 진짜 싱싱하고 좋습니다. 벌레 먹기도 참 쉽고 그런데요. 아, 아주 싱싱합니다. 요 앞에 소나무 아래에는 또, 어, 능이버섯을 닮은 개능이버섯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아, 상태가 아주 참 좋은데요. 요거 뭐 거의 산행할 때, 어, 채취도 안하고 하던 버섯인데요. 어, 요즘 효능이 참 많이 알려지면서, 어, 요즘 많이들 채취해서, 어, 먹고 있는 버섯입니다. 어, 오늘 여러가지 식용버섯들을 지금 많이 만나고 있는데요. 아, 요 개능이 버섯, 아, 약성이 참 좋다고 하는데요. 어, 요거, 어, 차로도 많이 저기 우려서 먹고요. 어, 데쳐서 기름장에, 어, 무쳐서 먹는데, 어, 쌉싸름한 게 아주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버섯입니다. 요 개능이 버섯 효능이 아주 대단한데요. 아, 연구에 의하면 폐암, 기관지 천식, 각종 항암 효과에 아주 뛰어난 효능을 보인다고, 아, 연구되어졌습니다. 자, 그럼 계속 이동하면서, 어, 요 개능이 버섯 조금 채취하고 또 송이가 있는지 계속 관찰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건조한 부위에서 송이버섯을 많이 채취를 했었는데요. 아, 건조하고, 어, 조금 습이 없는 부위에는 지금 송이가 발생하지 않아서 지금 바위산 쪽으로 이동을 해서 지금 계속 관찰을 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 지금 부엽토 흙이 아주 좋고, 어, 마사토도 약간 촉촉하고 해서 지금 오늘 송이를, 어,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은, 어, 예감이 들고 있습니다. 아주 지금 좋은 지형인데요. 아, 이렇게 소나무, 바위, 경사, 어, 이런 지형을 잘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송이버섯은 능이버섯과 달리, 어, 잘 보이지 않아서 돌과 비슷해서 찬찬히 살피면서, 어, 다니면서 관찰하면서 발견을 하셔야 됩니다.
어, 송이밭에 길이 나 있는 곳으로 살살 다니면서 관찰을 하셔야지 어, 유생이 다칠 수 있으니까요. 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와, 송이 드디어 어, 발견을 하였습니다. 아, 지금 여기 앞에 아, 바위 같은 게 요게 송이입니다. 와, 대박입니다. 아주. 하나, 두 개, 또 옆으로 해서 어, 세 개, 아, 쭈르륵 해서 줄송이로 해서 지금 어, 발생을 했습니다. 와, 올해 아, 이렇게 줄송이로 해서 이렇게 발생을 하는 것을 어, 처음 발견을 했는데, 아, 아주 경이롭고 아주 감탄스럽습니다. 아주. 아, 엄청난데요. 요 송이버섯 작년에는 아, 줄송이로 한 막 한 열대 개씩 이렇게 있었는데 올해는 기후 변화가 쉬어서, 심해서 그런지 줄송이 이렇게 어, 많이 발생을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와, 지금 이제 막 송이버섯 솟구치면서 어, 터졌습니다. 아주 지금 이제 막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저번 주에는 버섯 아, 하나도 없었는데 이렇게 드디어 지금 어, 단비로 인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환상입니다. 아주. 아, 저렇게 가시 피지 않는 송이를 에이급 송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오늘 완전 대박나는 하루인데요. 자, 이렇게 송이버섯이 발견되면은 주변에도 살살 어, 살피시면서 송이가 더 올라왔는지 확인하시고 위아래 어, 조심조심해서 살피시는 게 좋습니다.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아, 자, 그럼 발견한 송이버섯 어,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나무 도구, 나무 꼬치를 이용해서, 꼬챙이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꾹 눌러서 올려주신 다음에 살살살살 해서 어, 뽑아주시면 되고요. 아, 밑에 송이 균사는 털어서 파묻어 주셔야지 내년에도 또 그 자리에 또 송이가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털어서 파묻어 주시기 게 참 좋습니다. 아, 아주 상태도 에이급이고 어, 지금 막 올라와서 아주 좋습니다. 요번 비가, 아, 송이가 계속 안 나오다가, 아, 요게 요번 비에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지금, 아, 송이 안 나온다고 걱정 많이들, 어, 하실 텐데요. 어, 한번, 어, 도전하셔서 송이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와, 엄청납니다.
크, 좋습니다. 대박입니다. 아, 이렇게 한 자리에서 이렇게, 어, A급 송이를 세 개를 채취를 했는데요. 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송이를 발견을 한 자리가 있으면은 그 주변을, 어, 찬찬히 살피시면은 또 여러 개의 송이들을 발견을 할 수 있고요. 어, 지금 발견을 못하더라도, 어, 며칠 후에 또 와서 그 자리에 와서 확인을 하면은 다른 곳에 올라오지 않았던 송이들이, 어, 우후죽순, 어, 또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 어, 그 자리를 또 며칠 후에 가셔서 또 송이를 채취를 하시고, 어, 이런 식으로, 어, 송이밭을, 어, 가시면 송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해가 들어오는 동쪽보다는 약간, 어, 북동쪽 살짝, 어, 습한 곳, 어, 그런 곳에서 지금 송이가 우선적으로 지금 올라오는 형태를 보이고 있고요. 바위틈, 어, 이런 곳에서 지금 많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을 잘 살피시면서, 어, 지금 산행을 하시고요. 이제 여기에 지금 바위틈에서 지금 올라, 온습도가 맞아서 올라오는데 또 동쪽 방향에서도 지금 곧 보일 것 같습니다. 어. 자, 계속 수색을 하고 있는데요. 송이 아직까지는 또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런 지형에서, 어, 발생할, 송이가 발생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요. 소나무가 엄청 크지 않는 소나무, 어, 그리고 잡목들이 조금 있고 바위와 그런 게 같이 형성이 된 곳, 이런 곳을 살살 살피시면서, 어, 찬찬히 보셔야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막 올라오는 송이들은 살짝 볼록하게 나왔던지 하기 때문에, 어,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지금 소나무 옆에 지금 큰 바위가 하나가 있는데요. 지금 그 큰 바위 주변을 확인을 하다가 지금 또 송이 하나를 또, 어, 발견을 하였습니다. 여기 바위 틈에 지금 송이가 지금 하나 보이는데요. 지금 가시 핀 상태로 해서 지금 앞에 지금 보이겠습니다. 저 앞에 약간 바위 사이에 송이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송이도 있고요. 그래서 바위 틈 요런 곳도 잘 공략하셔야지, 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찬찬히 살피시는 게, 어, 송이 개수 확보가, 어, 참 유리합니다.
아, 이 송이 지금 아주 가슴 피었지만 상당히 싱싱한데요. 아, 이런 송이, 아, 먹는 데는 아주 지장이 없습니다. 아, 요거 송이 채취해서 상, 어, 썰어서 삼겹살에 구워서 먹어도 참 좋고요. 어, 미역국에 해서 먹어도 좋고, 어, 뭐 찢어서 기름장에 찍어서, 어, 술안주로도 참 좋습니다. 아, 아주 좋네요 오늘. 아, 이번처럼 기후변화가 참 심할 때, 아, 그럴 때 송이버섯을 공략할 수 있는, 어, 그런 포인트, 요런 포인트, 어, 소나무가, 어, 크지 않는 소나무, 그 연수는 삼십 년 이상 된 묵은 소나무, 좋은 소나무들과, 어, 바위가 혼재한 곳, 요런 곳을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송이버섯이 지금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있어서 또 옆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막 올라오는 송이들은, 어, 이렇게, 어, 보기가 어려운데요. 또 며칠 후에 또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 그때 또 오셔서 또 확인하고, 어, 그렇게 송이버섯을 채취하는 게, 어, 정석입니다. 어, 송이버섯 채취 시 주의할 점은, 어, 개인산이나 국립공원 요런 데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어, 줄 쳐서, 어, 돈 내고서 하는 곳, 그런 곳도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아, 여기는 길 옆에 지금 송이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다니는 길목, 길 옆에도 이렇게 송이가 발생을 해서, 어, 만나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동물들이 지나다니다가 툭 건드려서, 어, 송이가 이렇게 깨져버렸는데요. 길 옆에, 아, 길목, 그런 데도 잘 살피시면은 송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또 하나, 밑에 아래 두 개가 송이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것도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깨져서 그렇지, 아, 지금 막 올라와서, 어, 이것도 A급 송인데요. 송이가 아주 튼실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어, 이렇게 꼬챙이로 눌러서, 어, 올려주신 다음에 균사는, 어, 그 자리에다 또 묻어주시면 내년에 또, 어, 그 자리 주변에서 송이를 만나 보실 수 있습니다. 아, 튼실한 게 아주 참 좋습니다. 오늘 뭐 그렇게 큰 기대를 하고 오진 않았었는데, 어, 송이, 아, 여기 또 두 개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아, 볼 수 있는 기회를, 어, 주었네요.
어, 지금 송이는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어, 지금 해가 떠서 지금 햇볕이 은은하게 지금, 어, 능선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아, 이런 은은하게 햇볕이 들어오는 이런 자리, 아침에 해 떠서 이런 자리가 참 좋은 자리입니다. 아, 더 이상 지금 보이지 않아서, 어, 오늘 하산하고 다음에 또, 어, 한번 또 며칠 있다가 또 와서 송이버섯 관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소나무 아래 균사가 이렇게 많이 형-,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균, 이런 색깔의 균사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곳, 그런 곳들 잘 찾아보시고, 어, 공략하시는 게, 어, 송이 산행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 이 버섯 산행에서 항상, 어, 말씀드리지만, 어, 아무 산이나 막 들어가시면은, 어, 안 되니까요. 어, 줄 쳐져 있는 곳, 국립공원, 어, 개인산, 그런 산을 피하셔서 산행을 하셔야 되고요. 어, 지인산이나, 아, 본인 개인산, 음, 그런 곳, 어, 그리고 체험할 수, 돈 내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산도, 어, 있으니까요. 개인산, 그런 곳을, 어, 이용하셔서, 어, 버섯 체험을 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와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풍성한, 어, 버섯 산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